양의 실수 x, y, z가 다음 조건 하나를 만족시킬 때 실수 z의 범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팔이네요. 그러면 x, y, z에 관한 일 차식, 이 차식 주어져 있고 양수라는 제한 범위가 있네요. 그러면 머릿속에 뭐가 스치고 지나갑니까? 판별식이 영 이상이고 합도 양수고 곱도 양수다라는 조건을 쓸 준비를 합니다. 그럼 x 더하기 y는 팔 마이너스 z 하고 정리하고 양변을 제곱해서 x제곱 더하기 y제곱 자리에 z제곱을 대입해주고 x 곱하기 y를 정리해봅니다. 그럼 이제 합과 곱을 이용해서 영보다 크다 써주고 z 원래 양수이니까 z의 범위를 일부분 찾습니다. 영보다 크고 사보다 작네요. 이제 판별식 쓸 준비를 하러 갑니다. 엑스와이를 두 근으로 하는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만듭니다. 그러면 판별식을 써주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써서 z에 대한 부등식을 만들고 근의 공식을 써서 z의 범위를 구해줍니다. 이제 이 범위하고 이 범위의 공통 범위를 구해주면 z의 범위는 마이너스 팔 더하기 팔 루트 이 이상 사 미만이라는 범위를 얻습니다. 정답은 나왔습니다. 이제 판별식이 하는 역할을 다른 부등식에서 한번 봅니다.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에이비 자리에 이를 대입해주고 다시 정리해주면 우리가 구하 정리해놓은 이 부등식, 이 우리가 위에서 구한 부등식하고 같은 부등식이 됩니다. 세 번째는 원방을 보는데 원의 방정식의 시선으로 봅니다. 그러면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절대값 z이고 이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반지름보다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. 따라서 정리를 해주고 양변을 제곱해주면 이 판별식에서 얻은 부등식하고 같은 부등식이 됩니다.